의혜공주와 숯장수.
아하하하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좋은 궁궐에 사니 얼마나 행복한지 알고 있느냐? 아니, 너희들은 누구 덕으로 궁중에서 이렇게 호의호식하고 지내는지 차례대로 말해보도록 하여라.
모두 아바마마의 덕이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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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아바마마의 덕이지요. <laughs> 이번엔 의혜공주, 너의 생각은 어떠하냐? 아바마마의 덕으로 이리 사는 것이 맞습니다. 하오나 아바마마와 저희가 좋은 궁궐에 사는 것은 궁 밖에서 땀 흘려 일하는 백성들의 노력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어째서 아버지의 덕이라고 할 수 있겠사옵니까? 그럼 너는 누구 덕이란 말이더냐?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쌓은 업보대로 사는데 오늘날 궁중생활이 편하다고 하여 이를 어찌 아바마마의 덕이라고 할 수 있사옵니까? 말씀드리기 황공하오나 한때의 영화는 물거품과 같은 것이라고 들었사옵니다. 음, 이 괘씸하구나. 어찌 궁궐 생활이 백성들 덕이란 말이냐? 그렇다면 너를 땀 흘려 일하는 백성에게 시집 보내면 되겠구나. 모두 물러가거라. 예. 내 말에 책임을 지는 것은 내 생각과 행동이 옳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야. 아버지의 말에 흔들리지 않겠어. 여봐라! 동대문을 열 때 제일 먼저 들어오는 자에게 의혜공주를 시집 보내도록 하거라. 음, 음.
휴, 오늘도 내가 제일 먼저 왔구만.
저, 저 사람인가?
숯장수는 궁궐에서 멀리 떨어진 다락원이라는 곳에서 홀어머니와 어린 동생들을 돌보며 살고 있었어.
의혜공주는 그런 부지런한 숯장수가 마음에 들었고 숯장수도 의혜공주를 무척 좋아했어.
가난한 나에게 시집을 와주어서 고맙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당신처럼 부지런하고 착한 사람이 또 어디 있어요.
우리 행복하게 삽시다.
네, 행복하게 살아요, 우리.
숯장수와 의혜공주는 밭을 일구며 열심히 살기로 약속했어. 그러던 어느 날.
아니, 이게 무엇이지? 여보, 여보, 이것 좀 보세요.
무, 무엇을 말이오?
여기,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것 좀 보세요.
아, 그것은 몇 해 전에 숯가마를 고치려고 주워온 돌이요.
네? 이것은 그냥 돌이 아니라 금이라고요.
그, 그, 금? 내가 주워온 돌이 돌이 아니라 금이란 말이요?
그래요, 금이요, 금. 우리 이 금을 팔아 논과 밭을 사요. 그리고 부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이렇게 누워있으니 너무나 좋구나.
매일 숯을 들고 동대문으로 들어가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젠 농사일도 마을 사람들에게 맡기니 이렇게 하늘을 보고 누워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숯장수는 하루 종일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고도 곡식은 조금밖에 나눠주지 않았어.
호화로운 집에 살면서 가난했던 시절은 잊어버리고 사람들을 함부로 대했지.
숯장수는 편을 따네, 편을 따네, 편을 따네. 힘센 사람들 다 퍼주고 가난한 사람들 덜 퍼주고. 숯장수는 편을 따네, 편을 따네, 편을 따네. 마음이 아프구나. 땀 흘려 일한 백성의 고마움을 잊은 아바마마의 모습이 싫어서 궁궐을 떠났는데 열심히 일했던 시절의 소중함을 잊은 서방님 때문에 다시 그와 같은 모습을 마주하게 되다니. 인생이 허무하구나. 아, 돌아가야겠어.
미안하오. 내 가진 걸 모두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대를 만났던 때처럼 다시 열심히 숯을 만들어 팔겠소. 부디 나를 용서해 주시오.
이 바람이 없다면 당신은 숯을 피우지 못할 거예요. 어디에나 부는 이 바람이 당신에게 가장 소중하다는 걸 잊지 마셔요.
오늘도 성실하게 살아내리다. 숯 사세요! 숯이요! 숯 사세요!